네, 한주먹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너무 똑똑하게 운동하려고 하지 마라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여러분은 지금 유튜버건 SNS건 정보가 과하게 넘치는 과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에 회원님들한테는 질문받지 않았던 것들을 한 최근 1년 새에 SNS나 이제 실제로 초보자분들한테 많이 질문을 받고 있어요. 막 예를 들어서 뭐 deloading이 어쩌고, 주당 볼륨이 어쩌고, 뭐 휴식 영양 섭취나 뭐 이런 되게 많은 부분에 대해서 조금 too much한 질문을 많이 받고 있는데, 진짜 웃긴 게 뭐냐면 그런 질문을 하시는 초보자분들 대부분이 턱걸이나 딥스나 푸시업 같은 맨몸 운동 수행 능력도 제대로 안 되시는 분들이 그런 질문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런 걸 생각할 자격조차 없는 사람들이 그런 질문을 하고 그런 고민을 한다는 거죠. 자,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똑같이 운동을 처음 시작하는 친구가 있어요. 근데 이 친구, 한 친구는, A라는 친구는 집에서 턱걸이, 푸시업, 뭐 딥스 같은 맨몸 운동을 맨날 했어. 뭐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맨날 그걸 막 1시간, 2시간 동안 막 조졌어요. 그리고 한 친구는 막 여기서 SNS나 유튜브에서 막 엄청난 지식을 그냥 어설프게 막 습득했어. 그래서 내가 막 주당 볼륨이 몇이고 휴식 시간과 영양 섭취를 계산해가면서 운동을 똑같이 몇 개월 동안 진행을 했어요. 누가 몸이 좋을 것 같아요? 당연히 맨몸 운동 맨날 한 친구가 훨씬 더 좋습니다. 그 말인즉슨 무엇이냐? 초보자 때는 물론 똑똑하게 운동하는 게 중요하지만 초보자 때는 그런 거 안 가리고 무식하게 운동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. 저로만 예를 들어도 가장 성장 속도가 가장 빨랐을 때가 운동을 처음 시작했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매일 벤치프레스랑 밀리터리 프레스 두 개만 반복을 했을 때가 있는데, 그때가 몸의 성장 속도가 가장 빨랐었어요. 그러니까 초보자 때는 휴식이니 뭐니 영양 섭취니 이런 거 가리지 말고 그냥 잘 먹고 기본에 충실을 해서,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거죠. 맨몸 운동도 수행이 안 되는 사람들이 운동 방법 뭐 이런 거 가려가면서 운동할 필요 없습니다. 일단 맨몸 운동만 해도 몸은 충분히 좋아져요. 그러니까 기본에 충실을 해서 그냥 무작정 열심히 하는 게 당신들이 몸이 좋아지는 방법이란 말이에요. 지금 여러분들이 뭐 보고 배우는 유튜버들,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몸짱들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논문이나 이론 결과를 따지면서 운동하는 사람들보다 그냥 진짜 솔직히 말하면 진짜 무식하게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몸이 좋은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.
헬린이 여러분들은 절대 몸에 휴식이 필요할 정도로 그 정도 강도의 운동을 가져가지 못합니다. 내가 두세 시간을 자건 7, 8시간을 자건 몸이 필요하건 말건 그냥 열심히 하는 게 당신들이 몸이 좋아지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 찍었습니다. 그러니까 제발 휴식이니 deloading이니 뭐 볼륨이니 영양 섭취니 따지기 전에 본인이 그걸 따질 레벨이 되는지부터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러고 운동을 합시다. 제발 기본에 충실해서 좀 그냥 열심히 하세요. 그냥 열심히. 오늘은 이 말씀 드리려고 영상 찍었습니다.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.